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공주대학교 기술가정교육과의 어, 이은상 교수입니다. 어, 제가 발표할 주제는 자유학기제 대, 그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아두이노 프로그래밍, 어, 이 체험 프로그램의 개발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교육 주체는 자유학기제 학생이었고, 어, 개발한 프로그램은 아두이노와 관련된 그런 프로그래밍, 어, 그런 체험 프로그램의 개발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서론 부분입니다. 어, 자세한 내용은 어, 제가 이제 학회지에 발표한 어, 학술대회 논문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론 부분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자유학기제가 어, 몇 년 전부터 이제 그 도입이 됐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우리나라 고질적인 문제가 그 입시 위주의 뭐 교육 정책이라든지 아니면 학생들이 어, 입시 위주의 그런 어, 교육 정책 때문에 학생들이 삶이 많이 피폐해지고 어, 아, 어려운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데, 그게 이제 중학생들까지 어, 연관이 되어 있어서 어떻게 하면 이러한 그 학생들이 입시 위주의 그런 시스템에서 좀 벗어나게 하고, 그 다음에 보다 어, 자신이 꿈이나 끼를 어, 키울 수 있게 할 것인가, 그것을 고민하다가 이제 자유학기제가 도입이 됐죠. 자, 그래서 이 연구는 자유학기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적용을 했는데, 그 프로그램이 어, 아두이노를 아두이노를 이용을 해서 특히 이제 프로그래밍, 어, 요새 코딩 교육과 관련돼서 어, 소프트웨어 교육 아니면 어, 코딩 교육이 붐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 프로그래밍을 어, 짧은 시간 내에 어, 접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개발하였습니다. 자, 연구 방법은, 자, 지금 이거는 어, 저비용 마이크로 컨트롤러 어, 기반 교수학습 모델이라고 해서 어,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발표된 모여 그 모델인데, 어, 이 방법에 따라서 그, 어, 그 학생들한테 적용할 교수학습 자료를 개발을 했습니다. 일 단계에서는 주제를 선정을 하고, 이 단계에서는 어, 적용할 수 있는 그 교수 방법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탐색을 했는데, 이제 이때 어, 이게 기존의 뭐 ADDIE 모형이나 뭐 그런 거랑은 약간 차이가 있는 것은 어, 이것은 아두이노와 같은 그 저비용 마이크로 컨트롤러를 기반으로 한 그런 교수학습 자료 개발이기 때문에 다양한 어, 적용 가능한 그러한 다양한 방법을 찾아야 되고, 또 실험도 당연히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어, 요새 아두이노라든지 그런 게 이제 버전에 따라서 또 작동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어, 다양한 실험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교수학습 자료 만들고 수업 적용하고 개선한 그런 어, 방법입니다. 어, 전통적인 뭐 어, 에이디디아이 모형과 비-, 유사하지만 이렇게 이제 그 실험을 하고 다양하게 이제 실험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어, 찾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특히 이제 실험을 어, 그 해서 어, 이게 이제 적용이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그런 것들을 하는 그런 게 이제 조금 차이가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방법에 의해서 이제 그 적용을 했고, 간단하게 이제 사진으로 어, 쭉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렇게 이제 어, 자유학기제 학생들, 그, 어, 자유학기제 그 적용 대상 학생들을 선정을 했고, 근데 이렇게 선정을 했는데, 어, 작년, 어, 작년에 이제 코로나가 굉장히 심해졌기 때문에, 어, 이 선정하는 학교에, 원래는 학교에 방문을 해서, 어, 하는 방법을 좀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이게 이제 좀 원활하게 진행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여기 옆에 보시는 것이 이게 이제 그 사전에 학교에서 이제 재료를, 어, 그 보통 교구라고 하죠. 교구를 다 준비를 이렇게 해 놓은 상태에서 이것을 적용 대상 학교로 이제, 아, 직접 어, 보낸다든지 아니면 직접 싸들고 갔습니다. 어, 크게 이제 두 가지 경우였는데, 이 지금 여기 사진에서는 코로나가 약간 그 덜 퍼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학교에 직접 방문을 해서 예를 들어서 저는, 어, 제가 이렇게 이제 학생들한테 직접 특강을 하고 이렇게 이제 만든 재료를 가-, 이용을 해서 요 이렇게 개별적으로 특강을 한 다음에 바로 뭘 했냐면, 지금 여기 이 학생이 이제 예비교사입니다. 예비교사가, 이 예비교사는 이제 집에 있고, 집에 있고 이 학생들이 이렇게 이제 개별적으로 한 다섯 명씩을, 어, 이렇게 이제 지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장에서는, 어, 저랑 또 이제 다른 예비교사 두 명이 보조를 해서, 그러니까 수업은 이 친구가 진행을 하는 거예요. 이 친구가 진행을 하고 우리 나머지 저랑 같이 이제 현장에서, 어, 좀 안 되는 부분이나 그런 것들을, 어, 그 직접 그 지도를 하는 그런 방법을 썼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고 할 수 있지만, 이게, 어, 그 개별적으로 보통은 이런 실습 같은 거, 그때는 한창 코로나가 심해가지고서 이런 것들을 개별적으로 실습하기가 어려운 상태였는데, 다 개별 키트를 주고, 아, 개별적으로 이제 프로그램을 해서 이 예비교사가 한, 어, 다섯 명 정도가 있었는데, 그 친구들이 한 네 명에서 다섯 명 정도를 맡아서 이렇게 이제 온라인으로, 어, 하는 그런 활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뭐 원래 만든 프로그램은 이렇게 음악 연주 프로그램과 아두이노 그 만들기, 자동차 만들기 이런 것들로 되어 있고, 이것은 뭐 제 홈페이지라든지 그런 것에 이- 있어서 하위 모듈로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어, C 프로그램에서 아주 기초적인 이런 것들을 뭐 해, 그 할 수 있었던 그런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하여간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우리 학생들한테 이제 다양한 좀 기회가 그 자유학기제 학생들에게 프로그래밍을 어, 접할 수 있는 좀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예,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